어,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소은이가 열어봐. 소은이가 열어봐. 열어봐.
일단요.
엘사 인형?
응, 넌 다 알아.
소은이 다 알아?
어, 그런데 이쪽 색깔 보이잖아. 그러니까 다 알지.
우와. 소은이 엘사 인형이야?
그런데 이, 이 반딱 얘자 뭐 예쁜 거지?
어. 소은이 마음에 들어?
어, 마음에 들어. 인형들한테 이거 해줘도 더 예쁘겠다.
헉, 정말?
응, 다른, 에, 라푼젤에서도 이거 뿌, 애들 몰래 뿌는 거 하, 해두면 더 예쁘겠다.
소은이 여기 머리빗도 있어요?
귀엽네.
어, 이거 열어볼까?
응.
소은이, 아빠가 소은이 선물 준 건데 마음에 들어?
마음에 들어.